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새로 인사를 드리게 된 매니아걸 김지혜입니다. 올해 유난히 기승을 부리던 여름이 어느덧 지나가고 높은 하늘을 볼 수 있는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주변에 서서히 물들어가는 단풍들이 가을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시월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월 하면 대표적으로 단풍놀이가 떠오르실 텐데요. 그 외에도 우리나라의 문자, 한글이 만들어진 날을 기념하기 위한 시월 구일 한글날이 있죠. 한글날은 훌쩍 지나가 버렸지만 최근 신조어와 줄임말로 인해 한글에 대한 많은 이슈가 발생하고 있어 준비해봤습니다. 신조어와 줄임말 맞추기, Let's go! 팬아저, 팬페이지, 팬더, 팬아저? 힌트! 팬 아닌 저분. <laughs> 저것 아니야. 팬 아닌 저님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아, 팬이 아닌 사람도 저장? 아, 너무 어려워. 새등. 새등? 새로운 등본. 새로운 등허리. 아니야, 이런 거 아닐 텐데. 새, 새나라 등교. 너무 늙은 것 같아. 새 학기. 아, 개강? 아니야, 이런 거 아닌 것 같아. 아, 뭐지? 새등했어. 나 오늘 새등했어. 아! 날 새고 등교했어? 새고 등교했어. 새, 새, 새로 시작하는 게 있나? 새신 등교. 새벽 등교. 새벽, <laughs> 새벽 등교했어. 아, 새등했어. 아, 이런 건 안 줄여도 되는데. 진짜. 헉, 이거 무슨 뜻인지는 아는데. 소학이 뭐였죠? 아, 이거 약간 작은 여행 이런 건데 내 자신을 찾는 이걸 뭐라 쓰죠? 확실함.
여행?
여행이 아니라고요?
여행이 아니야.
아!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아, 이거 뭐예요? 혹시 어학? 그런 국어에 있는 그런 건가요? 모르겠는데 이건? 삼삼하게 귀엽다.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삼... 섬기다. 귀니 있다. 삼삼하게 귀니 있다. 아, 썸타다. 맞나? 사귀기 전이니까 섬기다니까 썸타다입니다. 네.
고학년 답답이. 고답이. <laughs> 아니에요? 고도의 답답이. 답답이가 아니죠? 아, 진짜요? 고등학교 답답이. 높을 고. 고구마 답답이. 아, 아, 아. 빼박켄트. 아, 이거는, 이거 알아요. 이거? 음, 이거 빼어다 박았다. 아닌가? 빼박. 켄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이게 캔트니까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할, 확실히 할 수 없다. 확실히가 그럼 아닌가요? 빼다 박을 만큼 할 수 없다. 아! 아이고.
맞아요.
빼도 박도 할 수 없다. 빼박켄트. 장미단추? 장미단추? 장미 모양 단추는 아니겠죠? 그러면 <laughs> 고급, 고급 옷. 어, 장미단추? 단거리, 장거리. 미? 장거리 미안. 장거리 미만. 단거리 추워. 단거리 추하다. 아, 그건 좀 아닌데. 어, 진짜요? 단거리 추하다. 장거리 미녀, 단거리 추녀.
맞아요.
생각보다 많은 신조어와 줄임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것들을 그냥 어린애들이 쓰는 말로 치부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렇게 이제 위아래 소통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오늘 많이 알아갑니다. 그럼 이제 인사드리면서 좋아요와 팔로우는 센스인 거 아시죠? 그럼 안녕!